뭐야? 6분 남음. 이대로 거의 가나보다. 다시. 이번엔 상자에서 바로 저 종 있는 데다가 넣어놔야겠다. 돌 위에 안 올라갔던 것 같아요. 이번에는 그냥 바로. 근데 선물이라고 그랬는데 버리는 게 아니라. 오늘 방송 되게 길게 했다. 6시간 됐네. 조심 조심. 안 버려지는데? 애초에 안 버려지는데요? 어떻게 하라는 거지? 집기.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? 끌고 성당 가라고요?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우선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봐야지. 전 원래 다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보거든. 제가 게임하면서 짜증내는 거 본 사람이 아무도 없을걸요? 나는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봐. 네, 남들 예상을 깨고 다크소울도 하루에 5시간, 6시간 해가지고 일주일 만에 깼거든요. 우물? 근데 우물에 가더라도 우물에 넣을 수가 없는데? 무거워가지고. 못 올라가. <laughs> 어?
어? <laughs> 방금 물에다 떨궈버렸어. 종을 갖고 가야 되나? 종을 갖고 가볼까요? 종을 갖고 가야 되나봐. 매번 엔딩 봤을 때처럼 종을 갖고 가서 저 왕관까지 하는 건가? 종 있잖아요. 자, 끌어당겨. 종 또 생겼네. 나와봐, 나와봐. 소리도 바뀌네. 아까 이거 안 가져가가지고 그랬나봐요. 왕관은 그냥 진짜 선물이고 이게 진짜 엔딩을 보는 그건가 본데? 왕관은 왜 주는 거지? 비켜주세요. 순두부. 어? 뭐야?
어? 내 거야. 어디 뺏어가고 있어. 응? 이게 달리면은 딸랑딸랑딸랑 소리가 나네. 아니? 왜 다 닫혀있지? 왜? 어째서? 아, 어제 엔딩이랑 똑같네. 네, 어제 엔딩이랑 똑같네. 이거 사람들이 욕심내는 건가 보다. 아이, 저리 안 가? 얼른 놔. 얼른 놔. 여기 놀 거 알아. 얼른 놔. 아이, 캐치 못했네. 아, 아! 아, 이걸 어떻게 지나가냐, 여길. 아, 설마 던지진 않겠지? 어? 아, 어제도 이랬나? 어제 나 어떻게 도망갔지?
울타리로요? 울타리 막혀있는데? 아, 아래 울타리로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. <laughs> 피지컬로 이동. <laughs> 아, 이거를 강제로 돌아야 되네. 아, 그러네. 시간이 더 지나가네. 4시 돼가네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주무셔야 되는데. 6분이요? 어? 뭐가 limit이 있어요, 6분? 아, 돌아가는 시간이 있어요? 아! 아, 그래요? 6분이라고 떴어요? 아, 나 몰랐네. 못 봤네. 에이, 된장. 상관없겠죠, 뭐. 엔딩이 달라지고 그러나? 어? 똑같은데? 아이고. 뭐야, 똑같은데요? 엔딩 똑같이 나오는데? 저 왕관은 열어보지도 못했네? 똑같은데? 어제랑? 글쎄요. 설마 뭐 나오면 내일도 이거 해야 돼, 나? <laughs> 나 내일은 편집할까?
아, 근데 되게 재밌긴 재밌었어요, 이 게임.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후원까지 해주셔가지고. 재밌긴 재밌었어요. 나 집중하면서 했어. 되게 엄청 집중했어요. 근데도 오늘 6시간, 어제 한 3시간쯤 해서 9시간 걸렸네. 이거는 말씀하신 대로 제가 최초라면은 편집해가지고 올려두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공략 영상 해가지고. 하는 사람 많겠지. 앞으로 할 사람도 많겠고. 재밌다. 뭐야? 꽥꽥 소리를 내리면 스페이스 누르기? 설마. 설마. 아우, 다행이다. 뭐가 또 있는 줄 알았네. 와. 다 했다. 다 깼네. 스팀 내년에 출시해요. 지금은 에픽스토어 독점이라서 저 왕관 있나 좀 보러 가볼게요. 지금 에픽스토어 독점이라 에픽에서만 살 수 있는데 스팀으로 나오게 되면은 2020년이라고만 돼 있어가지고 언제 나올진 정확하게 모르겠고. 있네, 왕관. 이거는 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왕관을 준 건가 보네. 그쵸? 쓰라고 준 것도 아니고 그냥 왕관을 준 거야, 이건. 재개 한번 눌러볼까? 아, 리셋 한번 눌러볼까? 아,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나오네요. 끝났네. 이게 진 엔딩 같네요. 저 거위한테 저 무거운 왕관을 쓰라고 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지. 모가지 부러지라고? <laughs> 아무튼 덕분에 진짜 재밌는 게임 어제 오늘 해서 켜낭은 아니어도 어제 오늘 해서 재밌겠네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또 감사드리고. 아, 재밌겠네요. 진짜 재밌겠네. 이거 이제 편집하려면은 총 9시간 분량이니까 한 3일 걸리려나? 3일, 필요 없는 거 잘라내고 하면 한 3일 걸리겠다. 아무튼 3일 정도 후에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.
많이들 보시겠죠? <laughs> 최초라고 하면, 방송하는 사람 최초라고 하면 그런 내용은 전혀 언급 안 하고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방송 새벽 3시 47분까지 끝까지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잘 자고 좋은 꿈 꾸세요. 보너스 클리어는 없었으니까? 아, 네네. 방송하는 사람에. 포기했다고 아까 말씀하시던데. 아무튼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 이런 재밌는 게임, 집중할 수 있는 게임, 머리 쓰는 게임 추천해주셔가지고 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잘 자고 좋은 꿈 꾸세요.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 고맙습니다. 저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자요. 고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봐요.